네, 저는 사실 척추가 그렇게 막 반듯하고 체형이 좋지가 못해서 한 3, 4년 전부터 기능성 베개를 사용을 했었어요. 자보니까 다르더라고요. 그러니까 우선 가볍기도 하고 저 혼자 자기 아까워서 저희 애기도 좀 잠깐 재워보기도 하고 눕혀보면 편안하다고 해요. 그리고 옆으로 누웠을 때 어깨가 제가 애기랑 이렇게 자게 되면 항상 엄마들은 아기를 보면서 자기 때문에 어깨 자주 결리거든요. 근데 핀레이슨 듀오플렉스는 측면으로, 그러니까 정면은 기본이고 옆으로 잤을 때의 여러 가지 그 자세들을 잘 보완해 줄 수 있는 그런 구조여서 너무나 만족스러웠습니다. 핀레이슨은 그냥 처음 딱 봤을 때 너무 예뻐서 그동안 내가 사용했던 그 기능성 베개들과는 너무 다르니까 그 아쉬웠던, 안 예뻐서 아쉬웠던 그런 점들이 너무 막 세련된 디자인으로 진짜 북유럽 그 패턴 명품을 가져다 놓는 느낌이 있어서 너무 만족스러웠는데, 누가 딱 들어도 진짜 좋아? 그렇게 좋아? 관심 가질 만한 그런 제품인 것 같아서 이번에 진행을 하면서도 굉장히 신이 나게 신나서 즐겁게 그렇게 촬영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.